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면 삼겹살 맛집 마장동 김씨를 소개할게요. 여기는 입구예요. 저희는 두 명이서 마장동 모둠 소자를 먹었어요. 그리고 이건 메뉴판이니 참고! 우선 들어오면 이렇게 밑반찬을 놓아주는데요. 이건 오징어 젓갈, 그리고 피시소스, 마지막으로 쌈장, 뒷줄은 양파 고추장아찌, 그리고 파김치, 그리고 명이나물까지. 그리고 드디어 고기가 나왔습니다. 드라이스 뿜뿜하는 거 보이시나요? 옆에는 파, 버섯, 연근, 토마토, 아스파라거스가 있는데요. 그럼 이제 구워볼게요. 고고!
이게 영국 말돈 소금이라고 하는 영국 왕실에서 이용되고 있는 소금을 저희가 이용하고 있거든요. 이 불판 코팅이 좀 이게 새 거라서 고기 맛은 최고도로 올릴 수 있는 그런 불판이거든요. 저희가 되게 고온에서 고기를 굽거든요. 한 삼백오십 도에서 삼백팔십 도, 거의 사백 도 가까이 구워져야 있거든요. 고기 같은 경우는요, 일반 돼지고기가 아니고요, 얼룩돼지라는 돼지고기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쉽게 말하면 흑돼지, 백돼지, 가죽돼지 세 가지가 섞여 있는 돼지고기라 보시면 돼요. 정말 많이 해요.
아, 맞죠?
넉넉히 많이 봐요. 제가 가끔씩은 커플 들어오면 싸웠, 싸웠는지 물어보거든요.
아,
말없이 고기 안 봐서 오늘 남자친구분이 힘들게 하셨나요? 라고 멘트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어,
처음 들어보신 거예요?
네.
고기가 겉면이 기름에 튀기 전 것처럼 노릇노릇하게 익혀진 상태가 마이야르 반응이에요. 튀겨 올라온 거 보이죠?
네네.
네. 빨리 좀 보일 거예요, 그렇게. 이 상태가 된 게 이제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하거든요. 고기가 이제 겉에 약간 크리스피하게 음.
여기 보시면 김이 들어있거든요. 김에다가 와사비 조금 넣고요. 네. 오징어 밥시키야 색깔인데요. 이걸 많이 넣어가지고 고기랑 싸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네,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예바! 안녕!